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삼일 일요일 초보 콜바라기 하이잭입니다. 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삼십 분이고요. 지금 예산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금요일날 미리 잡혀있던 일요일 어, 예산, 당진에서 수원 가는 건이 있었기 때문에 어저께 점심때 어, 다행히 예산으로 가는 물건을 실었습니다. 화성에서 예산 가는 거를 어저께 점심때 싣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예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덟 시에 하차예요. 그리고 예산에서 당진까지는 어, 몇 킬로 안 되거든요. 한 이십 킬로 되려나? 네. 그렇게 해서 아, 완벽한 이제 그 콜 딱 일정을 잡았죠. 점심 때 그렇게 하고 이제 오후에 아 뭐 이것저것 하다가 이제 다이소에 가서 쇼핑을 좀 하고 있는데요. 아홉 시쯤, 밤 아홉 시쯤에 전화가 왔습니다. 그 무밭 사장님이셨어요. 일요일 거 무밭 사장님. 전화가 오셨는데, 아, 도착지 사장님께서 그러셨답니다. 제가 금, 금요일 날 거기 뭐 나가다 어디 쳐가지고 간판 쳐가지고 오면은 물어달라고 할 수도 있다고 그러시면서 또 차가 너무 커서 다른 차가 왔으면 좋겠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셨나 봐요. 그리고 일요일이 장날이라 엄청 거기 시장 문 여는 날이라 엄청 복잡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하셨대요. 그래갖고 아니 사장님 지금 이제 지금 시간에 전화하셔갖고 그걸 얘기하시면 어떡하냐고, 어? 일부러 제가 지금 그쪽으로 가는 일을 점심 때 싣고 지금 차에 어? 실어놨는데 지금 얘기하시면 어떡해요. 다시 한번 좀 얘기 좀 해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하고 오 분 있다가 전화가 다시 왔습니다. 사장님하고 도착지 사장님하고 통화하셨대요. 어, 나가려면 들어왔다가 어, 들어온 길로 다시 후진으로 나가야 된답니다. 그래서 그 간판 얘기도 하시길래 제가 그랬어요. 사장님, 간판 단 적 없고요. 그 전봇대 옆에 주차금지 표지판에 제 차만 긁혔다고, 그거 잘못하고 계신 거고요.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또 그 도착지 사장님이 그랬답니다. 자기는 십이만 원, 십삼만 원은 줘봤어도 이십만 원은 줘본 적이 없다고 그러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큰 차가 또 안 오는 거, 안 오기를 원하셨던 것 같아요. 또 복잡하고 다 막으니까 거기 시장도 그날 문 여는 날인데 일요일.
그래가지고 아이 무조건 그거 해야 된다고 했더니 가격을 이제 깎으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자기가 말해서 십오만 원에 그래도 하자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십오만 원 정도는 괜찮다고 그랬대요. 아, 십오만 원에도 괜찮다고, 어, 내가 저 그쪽 가는 일을 잡아놨는데 무슨 소리 하시냐고 그렇게 말을 했죠. 그렇게 하고 끊었어요. 끊고 이제 이것저것 필요한 거 사고 이제 나왔는데, 아, 가만 생각해보니까 좀 짜증나는 거예요. 아니, 내가 무밭에서도 그렇게 힘들게 일하고, 그 하차하는 날, 금요일 하차하는 날에도, 아, 세 명이서 내렸는데 할아버지 한 분하고 그 아저씨 한 명하고 제가 위에서 다 내렸어요, 그거를. 아, 그렇게 고생해서 한 거를 또 할 생각으로 지금 가, 가려고 해갖고 잡았던 건데, 아, 짜증이 나가지고, 아, 전화를 했어요. 무밭 사장님한테, 저, 무밭 사장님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사장님 저 그 차, 다른 차 알아보시라고 그랬어요. 아, 왜요? 이러는 거예요. 아니, 생각해보니까 거기 그날 뭐 시장 문 열어갖고 복잡하고 그러는데, 아, 또 저도 사고 날 것 같고, 아, 제 차 뭐 얼마 안 된 차인데 이거 또 기스나고 그럴 것 같다고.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어?
안전운전 하십시오.
그리고, 어, 시장 그 문 다 닫은 날도 그날 힘들게 들어갔다 힘들게 나왔는데, 그 시장 문 열고 낮에 사람도 많고 하는데 그 나오다 후진으로 그 두 번을 꺾어야 되는데 사고 날 것 같으니까 그냥 다른 차 알아봐 주세요 하고 빼달라고 했습니다. 빼달라고 하고 그냥 나중에 사장님 다른 데 가는 일 있을 때 전화 한번 하세요 그렇게 하고 끊었습니다. 그 가게 말고 저도 거기 들어가고 나오기 힘드니까 그 가게 말고 다른 가게 하는 거 있을 때 전화 달라고 하고 이제 끊었어요. 하고 좋게 끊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또 콜을 받죠. 내상내착으로 받습니다. 내상내착으로 아, 충남 찍어갖고 봤어요. 아, 다 월착들만 있는 거예요. 월상 월요일날 그 일들만 있어요. 하고 아유 그냥 뭐 제가 금요일날 그것 때문에 잡게 된, 어저께 잡은 일이 뭐 키로수 육십, 그것도 육십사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고 십삼만 원짜리였거든요. 그냥 이것만 해도 돼요. 그래도 뭐 왔다 갔다 하면 그냥 키로수대로 그냥 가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혹시 그래도 예산 가지고 갔다가 어차피 아침 여덟 시 하차라 일찍 가는데 혹시나 하고 봤다가 이제 이사콜이 없어갖고 원콜 받습니다. 아, 원콜에는 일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 세 개나 일이 있었어요. 세 군데나. 하나는 예산에서 천안 가는 거 있었고요. 오후 네 시 거. 하나는 뭐였는지 모르겠고, 하나는 예산에서 당진 가는 게 있는 겁니다. 바로 옆에. 가고 바로 잡았어요. 예산 당진 써 있는 거 보고 그냥 바로 잡았습니다.
그것도 아침 여덟 시 상차예요. 그리고 당진에 무슨 농수산물 시장 가는 건가 봐요. 그 키로수 삼십, 삼십 몇 킬로인데 그거 십삼만 원짜리였거든요. 바로 잡았습니다. 그 전화를 했더니 이제 주무시는지 전화를 안 받아요. 아침에 지금 이제 일어나서 다섯 시, 제가 다섯 시 사십 분에 일어나고 씻고 나왔거든요. 이제 씻고 나왔는데 전화가 오셨어요. 어저께 전화를 못 받았다고 예산에서 당진 가는 거 올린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 그러시냐고 어저께 전화했는데 주무시는 것 같았어요. 이제 그렇게 하고 통화했는데 아침에 주소 주셨어요. 제가 얘기했죠. 제가 지금 예산 가는 걸 물건 싣고 내려갈 건데 여덟 시 하차니까 제가 사장님 그 주소지까지 한 십 분, 십오 분밖에 안 걸린다. 그렇게 내려놓고 가겠습니다 했더니 아, 그렇게 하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지금 이제 오늘 일정을 그렇게 바뀐 겁니다. 아, 완벽한 콜을 딱 잡아놓은 상태에서 어긋나갖고 좀 짜증났었는데 그래도 수습이 됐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은 뭐 그냥 이제 당진에서 빈차로 와도 됩니다. 저희 집까지 그 뭐 육십 거의 칠십 킬로미터 될 건데 뭐 두 개 그렇게 하면 그냥 와도 돼요. 일 없으면. 이거는 일요일인데 뭐 일찍 와서 뭐 또 쉬죠 뭐. 그런데 혹시 일이 있나 보고 갈 만한 일이 있으면 하죠 뭐. 아침 지금 다 이게 여덟 시 그것도 상차니까 그 아홉 시 전에 하차할 것 같거든요. 시간이 많으니까 천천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어저께 저녁에 막 살짝 짜증이 막 났습니다. <laughs> 아, 완벽한 계획을 망쳐놨는데 수습이 잘 됐죠. 네. 어저께는 그래도 점심 때 그거 하나만 하고도 또 푹 쉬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하고 지금 일곱 시 삼십오 분 도착이네요. 일단 가서 영상 이제 내리는 것도 찍고, 그 상차 농산물 가는 거니까 여덟 시 상차도 지금 무슨 그런 채소 종류겠죠? 예. 이따 가서 그것도 이따가 보겠습니다. 예. 여기도 완벽한 시골길입니다. 다행히 지금 아침 일찍이고 일요일이라 오고 가는 차가 없어서 다행이네요. 아야, 그래도 또 비포장도 아니고 아스팔트네. 오, 좋아요 아주. 아, 걷기가 어, 뭔가 불안불안합니다. 길이 거의 다 왔는데 오른쪽 길이 저 끝에서 좁아질까봐 불안하네요. 아니, 이렇게 넓은 데도 길 좀 크게 크게 만들지. 시골이라 역시 시골길. 아, 아유, 생각보다 넓으네. 요즘에 하도 좁은 길 많이 다니니까 아, 무섭습니다. 왠지 그런 분위기, 아, 좁아질 것 같은 분위기다 하면 무섭습니다. 아, 길 넓혀놨구나 이거. 새로 한 지 얼마 안 된 거야. 네, 저 앞에 보이는 데 같은데 다 왔습니다. 네, 일단 하차하고 이어가겠습니다. 아, 신기하다.
나가던데? 이거 나가는 거, 영상이
아까 나가시던, 나가시는 차요?
어.
그분들이더라고요?
영상이 나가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통화는 했는데 지게차 금방 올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예.
아, 물건은 지금 내렸는데요. 지금 아홉 시 십 분이에요. 담당자분이 안 오셔가지고, 아, 지게차는 저 지게차만 다른 분이 가지고 오시고 딴 데서 싣고 오신 거. 그래가지고 지금 통화를 해서 제가 내려도 되겠냐고 해갖고, 어, 그렇게 해도 된다 그래갖고 지금 제가 내리고 명세서에다 계좌번호 적어갖고 그 지금 지게차 가져오신 분한테 줬어요. 아시는 분이더라고요, 서로. 그렇게 하고 통화해가지고 어, 바로 나중에 입금하겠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내려놓고, 지금 예산에서 당진 가는 거 원래 여덟 시 상차하기로 했던 분한테도 전화가 와갖고, 와가지고 얘기를 했죠. 지금 여기 다, 여기 아무도 안 계셔갖고 지금 지, 못 내리고 있다고 지금. 여기 거리상 지금 십칠 분밖에 안 걸리는데 이거 하차하고 바로 가겠다고 하니까 아, 천천히 오세요 그러더라고요. 하고 지금 내려놓고 이제 지금 출발하면서 전화 드렸더니 천천히 오시라고 얘기하더라고요. 하고 지금 가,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진짜. 아, 약속을 나는 또 급해갖고 어? 여덟 시에 딱 뭐 작업하는 줄 알고 지금 그렇게 일찍 일어나고 나왔더니 이게 <laughs> 아유, 그래갖고 지금 그리고 지금 오후 거 상차를 할 거만 또 찾고 있었는데요. 아, 이거 있어요. 하나, 딱 하나 있어요. 지금 당진에서 강서 가는 건데 강서 그쪽에 무슨 시장 가는 것 같아요. 이것도 무다발에 무. 근데 조금 더 올라, 요금 오르길 바래가지고 일, 이만 원이라도 더 오를 것 같아가지고 지금 안 잡고 있습니다. <laughs> 이러다 꼭 놓칠 수도 있긴 한데 좀 한 삼십 분 정도 있다가 잡아보려고요. <laughs> 예, 일단은 그렇습니다. 가서 지금 실으는 것도 분명히 왠지 무나 배추 뭐 이런 걸 것 같은데 일단 가서 봐보겠습니다. 예. <laughs> 안녕하세요. 양쪽 다 읽으면 돼요?
응, 응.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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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뻐, 어, 이쁘라, 어, 이쁘라,
잘 따네. 아무나 잘 따네.
어, 이쁘라. 응. 야, 너희 둘이 어떻게 같이 나란히 있냐? 응? 너희 둘이 어떻게 나란히 있냐? <clears throat> 어이구, 어이구, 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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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몰라. 야, 니네, 명. 응. 예, 물건을 막 싣고 지금 나가는 중입니다. 뭐, 거리는 삼십오 킬로미터네요. 삼십오 킬로미터고. 요게 배입니다, 배. 제가 잘 모르지만, 여기 예산, 원래 사과 유명한 데 아니에요? 배도 유명한 건가? <laughs> 저는 잘 몰라가지고. 아무튼 배입니다. 배 여섯 팔레트. 요 유통센터, 뭐, 농산물 유통센터로 지금 가는 겁니다. 시장이 아니네요. 어, 아주 좋아요. 복잡하고 막 그럴 때인 줄 알았더니 그냥 유통센터다 가서 그냥 바로 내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당진에서 한 시에 상차하는 거, 서울 강서 가는 거요. 그거 잡았습니다. 네. 한 이십 분 넘게 계속 올리시는데 가격 안 올리시고, 안 올리시고 왠지 이거 놓칠 것 같아 가지고 그냥 잡았습니다. 어차피 요금은 두 배 요금이에요. 일요일이라고 그런지 운임이 좋아요. 두 배 요금이라 그냥 더 욕심 안 부리고 잡았습니다. 왠지 기다렸으면, 더 기다렸으면 오를 수도 있었을 건데 확실하지도 않잖아요. 그러다가 또 누가 가져가 버리면은, 예? 그냥 빈차로 그냥 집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니까, 에이, 그냥 일, 이만 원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가자 싶어서 그냥 잡았습니다. 네.
지금 도착이 열 시 이십 분, 뭐 한 삼십 분 내려놓는다 치고 밥 먹고 좀 쉬다가 딱 가면 될 것 같네요. 좀 여유가 있네요. 아유, 그 무밭 그 수원 가는 거 그것 때문에 살짝 스트레스였는데 뭐 더 잘 됐네요. 뭐 결국은 더 잘 됐습니다. 지금 한시 것도 여기 지금 무 시즌인가 아무튼 그런가 봐요. 거기도 무밭이에요. 무밭. 한시 것도 무인데 그거 상하차 다 수혜줌입니다. 다 실어주고 다 내려주는 거. 뭐 손 안 대도 될 것 같아요. 그냥 그래도 좀 빨리 싣고 빨리 내리면 도와주는 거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살짝. 근데 금요일날처럼 그렇게 힘들게 안 도와줄 겁니다. 허리도 좀, 좀 아프고. <laughs> 네, 그렇게까지는 안 도와줄 거고. 그냥 굳이 내가 안 도와도 되는 상황이면 그냥 안 도와줄 겁니다. 어차피 수요줌이라고 통화할 때 다 그렇게 얘기하셨기 때문에. 네, 일단 하차하러 가겠습니다. 지금 하차 완료했습니다. 어, 다음 거 한 시 상차지가 십 킬로미터네요. 십 킬로미터. 시간이 두 시간 정도 남으니까 아침 겸 점심을 먹어야 될 것 같네요. 식당을 찾아서. 예, 밥을 먹고 지금 물을 실으러 왔는데요. 여기 엄청 좁은 길에 있나 봐요. 그래서 차가 저는 못 올라가고 일 톤 차가 왔다 갔다 나르, 어, 실어 나를 건가 봐요. 일 톤 차가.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 여기 후진으로 들어왔어야 했다는데 저 여기 들어가라고 했던 아저씨는 왜 여기 들어가라고 했나 모르겠네요. 나갈, 나가서 후진으로 오기가 지금 엄청 힘든데. 아, 저 위에서 일 톤으로 실어서 제 옆에 차, 제 차 옆에다가 세우고 나를 건가 봅니다. 아, 다시 내려가요. 일하시는 분도 많아서 굳이 안 도와줘도 되겠네. 내려가서 차에서 대기하고 있어야겠습니다.
예, 물건을 지금 막 실었습니다. 아이고, 한 시, 한 시 좀 넘어서 싣기 시작해 갖고요. 지금 세 시 이십 분입니다. 두 시간이 걸렸어요. 두 시간. 지금 무가 한 구백 다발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어, 그래갖고 요거 지금 강서 농, 그 청과했는데 그 농산물 시장 글로 갑니다. 강서. 가서 내려놓고 뭐 하고 하면은 집에 가면 한 일곱 시 될 것 같은데, 지금이 한참 무를 다 수확하는 때인가 봐요. 여기저기 다 무, 무들을 지금 다 수확하고 있더라고요. 조금 전에도 보니까. 그래서 후다닥 가고, 어, 그래도 뭐, 뭐 일요일인데 일요일 같지 않게 일을 좀 했네요. 괜찮게. 나쁘지 않습니다. 예. 가, 가서 그래갖고 내일은 좀 내 착을 차면 좋은데 피-, 내 차까지 차긴 그렇고 내 차 안 차고 그냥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아마 또 제가 이렇게 말해도 아마 보게 될 것 같아요. 홀을. 내 착이 있나 없나 잡을 만한 게. 일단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거기도 강서 그쪽 농산물 그 시장 그쪽도 너무 복잡해 갖고 저 그때 한 번 가봤는데 한참 헤매다가 그 경매장인 데 가서 내리고 했거든요. 이거는 경매장으로 가는 건 아니라는데 이것도 꽤 헤매게 될 것 같아 가지고 일단 가보겠습니다. 네. 네, 이제 다 와가는데요. 십사 킬로미터 남았는데요. 아, 너무 많이 밀립니다. 이게 항상 밀리는 곳이긴 한데 <laughs> 일요일인데도 이렇게 밀리네요. 퇴근 시간도 아니고 일요일인데. 지금이 도착 시간이 지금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이제 삼십 분 남았습니다. 도착이.
아유, 진짜. 지금 아까 시흥 톨게이트 있는 데서부터 계속 밀려가지고요. 도착 시간이 계속 늘어났어요. 네. 아, 가서도 지금 좀 헤매야 될 것 같은데, 그, 지금 물건 사, 하차지가 정확히 어딘지를 몰라가지고, 그분 밤에 나온다고 그래갖고 아직 통화를 못했거든요. 거의 도착 한 십 분 전에 통화를 해서 물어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직 통화를 못했습니다. 그래도 좀 헤맬 것 같긴 하네요. 바, 바로 그냥 위치 찾을 수, 찾을 수 있으면 빨리 들어가고 싶은데, 아유, 일단 가서 보겠습니다. 네, 오 번 출구로 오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오 번 출구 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바로 여기서 뭐 좌회전해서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바로 찾아야 될 것 같아요. 통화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강서시장 유통인 여러분, 강서시장의 쾌적한 환경 조성을 위해 쓰레기 배출 방법 및 무단 투기 관련 규정을 안내해드립니다. 쓰레기 배출 시 꼭 지켜주세요. 첫째, 모든 쓰레기는 반드시
네, 지금 막 하차했습니다.
아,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네요. 지금 여덟 시 사십칠 분입니다. 아유, 아, 이렇게 오래 시간이 걸리나. <laughs> 진짜 미치겠네. 아, 시간이 너무 걸려도 너무 많이 걸렸어요, 지금. 아, 하차를 지금 하시는 분들을 불렀고 네 명이 와서 했는데, 아, 뭐 손도 저 숫자 하나씩 다 세야 된다고 저 건들지도 못하게 하고, 뭐 하나당 뭐 만 원씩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저는 아예 건들지도 못하게 하더라고요. 아, 힘 안 들어도 좋은데 너무 늦게 끝났어요. 아, 아, 내일 좀, 내일 좀 늦게 좀 나가야겠습니다. 늦잠 좀 자고 내일 좀 늦게 좀 나가면 되죠 뭐. 아유, 저녁 되니까 또 엄청 또 쌀쌀하네요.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그래도 어영부영 또 그래도 한 세 콜은 했네요. 어거지로. 아, 두 콜 반이네요. 두 콜 반. 네, 내일 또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편히들 쉬십시오.